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 새말IC에서 직선거리로 8km, 안흥 찐빵마을 면소재지까지는 3km 떨어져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산과 논, 밭이 어우러진 그러한 모습입니다. 2015년 9월 보존등기 첫 등기를 냈습니다. 경량 철골구조 판내리 싱글지붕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건물은 30.14평입니다. 토지는 199.65평, 200평이 다 됩니다. 제시에 가추가 있습니다. 기역, 니은, 네, 기역도 가추, 니은도 가추. 비가림 시설이 되겠죠? 네. 비가림 시설 가추, 기역. 네, 가추, 니은의 모습입니다. 제시의 창고의 모습입니다. 판넬로 이렇게 이제 대충 지어놓은 그런 창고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데크의 모습입니다. 잔디밭과 탁자와 수목의 모습입니다. 네, 지대가 조금 높은 지역인 것 같죠? 예, 멀리 이렇게 전망이 꽤 좋을 듯 합니다. 제시에 지하수 시설 관정이 있습니다. 관정 1식, 관정 1세트가 있습니다. 전경입니다.
네, 한 장밖에 없는 이제 실내 모습의 사진입니다. 네, 주방과 이제 거실의 모습 같은데요. 네, 안에를 이제 내부를 편백나무로 이렇게 다 이제 감싸서 지어놓은 주택 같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입니다. 목록이는 토지인데요. 토지의 감정가는 4,686만원. 목록 3은 건물이고요. 건물의 주택의 감정가는 1억 362만 5,600원입니다. 제시의 건물의 감정가는 465만 3천원이 되겠습니다. 목록이 토지의 모습, 네, 토지의 모습입니다. 좀 뒤에서 멀리서 바라다 본 토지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목록 3 주택의 모습입니다. 주택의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평면도입니다. 기역, 니은 같이고요. 디귿은 창고고요. 방이 하나, 둘, 셋 있고 이제 욕실이 둘 있고 주방, 거실, 이쪽에 뭐 다용도실인가 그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진입도로 상태입니다. 노폭 3m, 콘크리트 포장 현황도로에 접합니다. 네, 이게 이제 본건 가는 도로 진입로인데요. 지적도에 나와 있는 도로가 아니고 이제 관습도로 현황도로가 되겠습니다. 네, 현황도로입니다. 오래전부터 이제 뭐 사용하는 그런 이제 관습도로 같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토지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36,300원입니다. 건물 지적 개항도, 네, 목록 2는 토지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빨간 빗금친 부분이 건물이 서 있는 건물입니다. 네, 목록 3이 되겠죠. 이어서 주변 거래 사례 자료 제공 사이트는 디스코입니다. 네, 주변에 이제 거래된 그 주택의 거래 사례가 없어서 이제 본건을 살펴봤습니다. 예, 본건이 2015년 8월 달에 1억 원에 실거래되었다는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본건이 2015년도에 1억에 실거래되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주요 용도는 안흥찐빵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네. 네, 여기 보니까 이제 면사무소 앞 안흥찐빵 이렇게 이제 찐빵집 이제 큰 사진이 있네요. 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인수금액 없습니다. 도로 상태 3m 현황 포장도로에 접합니다. 등기부상 인수권리 없습니다. 지상권 여부 없습니다. 지분 매각, 전부 매각, 네, 전부 매각입니다. 도시계획 저촉 여부 없습니다. 주변 혐오나 소음시설 없습니다. 쓰레기 적치 여부 없습니다. 감정가 거품 여부 없습니다. 본건이 타인 토지를 침범했습니까? 타인 건물이 본건을 침범했습니까? 네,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낙찰자는 경계 측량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임차인 현황입니다. 대항력 없는 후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네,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네, 이어서 감정가, 최저가, 입찰보증금. 감정가는 1억 5,513만 8,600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70%, 1억 859만 7천원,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되겠습니다. 사건 내역, 본건의 소재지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리 754 덧제로 368-47호입니다. 사건 번호, 이 주택은 2022 타경 519, 물건 번호가 2번입니다. 네, 잘 쓰셔야 됩니다. 유출표 쓰실 적에. 네, 춘천지방법원 원주지원 경매 3개가 담당이고요. 매각기일은 새해 1월 30일 월요일입니다. 물건 종류는 주택, 건물 면적은 30평, 대지 면적은 약 200평, 매각 물건은 건물 전부, 토지 전부입니다. 네, 감정가에서 30% 저감돼서 이번에 2차 기일을 맞게 되었습니다. 최저 매각 가격, 입찰 매각 가격은 1억 859만 7천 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그 외에도 꼼꼼하게 여러 가지 잘 알아보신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에 한번 가볼 만한 가치가 있겠구나라는 판단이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셔야 후회하지를 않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